제1부 내 안에 하나님과 만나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본질을 마음밭이라고 표현한다. 그리고 시시때때로 바뀌기 쉬운 생각과 인상과 믿음은 마음밭에 뿌리는 씨앗이다. 어떤 씨를 심느냐에 따라 과실이 정해지듯이 좋든 나쁘든 잠재의식에 남기는 모든 인상은 경험으로 나타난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 황금률은 나 자신에게도 적용된다. 농작물을 거두기 위해서는 씨를 심어야 하는 것처럼 내가 무언가를 받고자 한다면 먼저 마음에 그에 맞는 씨앗을 심어야 한다. 부를 손에 쥐려면 먼저 부자가 되리라는 생각을 잠재의식에 새겨야 한다. 잠재의식에 새긴 모든 내용은 우주의 스크린에 표현되기 때문에 무언가를 얻으려면 그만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내가 무언가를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자연의 경고 신호다. 나는 내가 진정으로 믿는 것을 밖으로 드러내므로 생각의 변화만이 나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원인과 결과의 법칙은 항상 작동한다. 인간의 정신적 동의와 참여 없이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어쩌다가 우연히 일어나는 사고는 없다. 믿음의 힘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종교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종교 역시 자연의 법칙에 부합해야 한다. 종교와는 가장 거리가 멀어 보이는 현대과학 역시 자연의 법칙을 따른다. 자연의 법칙을 거스를 수는 없다. 그러므로 자연의 법칙에 부합하는 종교를 믿으면 지식과 양심이 생긴다. 성경은 정신적, 영적 법칙을 설명하고 물리적이고 현세적인 상징을 다룬다. 종교를 가지고 마음의 법칙에 관한 지식을 쌓았다 할지라도 그 진리를 일상생활에 적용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말은 살이 되어야 한다. 다음의 진리를 마음속에 새기자. 마음만 준비되어 있다면 모든 것은 준비되어 있다. 이는 내가 추구하는 모든 것이 이미 무한한 마음속에 있다는 뜻이다. 이 진리에 부합하는 생각을 하라고 마음에 명해야 한다. 소망, 아이디어, 계획, 목적이 무엇인지 정신적, 정서적으로 명확하게 인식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소망과 아이디어, 계획, 목적이 손이나 심장처럼 정말 실재한다는 것을 깨닫는다. 내 안에 있는 힘 혹은 신은 무소불위하며 천하무적이다. 그 힘은 내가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란다.
하지만 자신을 낮추고 부족한 상태로 있는 것이 미덕이라고 믿는 사람이 많다. 이는 우리가 어릴 적 타인이 내 잠재의식에 심은 그릇된 믿음 때문이다. 잠재의식에서 그러한 잘못된 믿음을 근절하고 무한한 부와 성공이 우리 주변에 있음을 깨우쳐야 한다. 해변의 모래와 하늘의 별을 헤아릴 수 없는 법이다. 도로를 운전할 때 길가에 핀 꽃을 세어본 적이 있는가? 그런 것과 같이 어디를 보아도 부는 넘쳐난다. 내가 성공할 것임을 믿어야 하며 내가 잘 될 수밖에 없음을 깨우쳐야 한다. 마음에서 선입견과 그릇된 믿음 그리고 미신을 지우고 진실하고 공정하며 고귀하고 가치 있는 것만 생각하라. 생각을 바꾸고 바꾼 생각을 고수하라.